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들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셔서 오늘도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족들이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게 하옵소서. 모든 삶을 다드려 하나님을 사랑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소음이 아닌 복된 소식, 복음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나 여호와는 치료의 하나님이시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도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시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호와여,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고 선포하고 찬양하고 축복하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보배로운 가족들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호흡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느끼게 하시고 길을 걸어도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예수님 안에서 참된 만족과 안식을 누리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만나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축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항상 감사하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모든 지식과 지혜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시작됨을 깨닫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어디서든지 어느 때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생명과 명예와 재물을 얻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맛보아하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염증, 통증, 오장육부, 이목구비, 모든 혈액질환, 관절염, 디스크, 코로나십구, 가난, 사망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충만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